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양재고 팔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발전소의 발전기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우리 발전기 나오면 바로 떠올라야죠. 뭐죠? 이거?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한 거죠. 전자기 유도 현상. 됐지? 자, 전자기 유도 현상은요, 필요한 게 코일과 자석이 필요해요. 됐죠? 그 다음에 상대적인 운동이 있어야죠. 둘 다 움직이거나 둘 중에 하나가 움직여야죠. 움직여. 그죠? 그래갖고 전기를 만드는 거죠. 자, 움직여서 전기를 만들어. 즉, 운동 에너지가 전기를 만드는 거지. 됐죠? 그 다음에 보통 발전기의 발전기는요, 자석이 터빈과 연결되어 있는데 터빈이 움직임에 따라 자석이 움직여요. 그죠? 그러면 자, 자석인 A 물체를 움직이지, 움직이, 움직이니까 회전자란 말 쓸 수 있는 거예요. 그죠? 맞는 말. 되겠지? 그 다음에 전자기도 현상이, 어, 당연히 맞죠. 그죠? 문제 없겠네. 따라서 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양재고 팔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, 니은, 디귿이 다 맞습니다.